선거에 영향을 미치게 하기 위해 집회나 모임을 금지한 공직선거법 조항이 위헌이라는 헌법재판소 판단이 나왔습니다. 선거에 영향을 미치게 하기 위한 현수막 또는 광고물, 문서 도화를 게시하는 행위를 금지한 공직선거법 조항도 헌법에 합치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7월 28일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와 최고위원 예비경선을 위탁받아 관리했습니다. 이번 예비경선으로 더불어민주당은 당대표 후보자 8명 중 3명을, 최고위원 후보자 17명 중 8명을 선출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이 7월 27일부터 28일까지 이틀 동안 선거연수원 청사에서 전국 고등학교 학교장이 추천한 학생 50명을 대상으로 제17기 미래지도자 열린 캠프를 개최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제8회 전국동시지방선거에서 공무원이 SNS 활동 중 선거법을 위반하는 사례가 다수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공무원은 온 오프라인 등 방법 여하를 불문하고 선거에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하거나 선거운동을 할 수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선거방송 뉴스입니다.
선거 기간 동안 선거에 영향을 미치게 하기 위한 집회나 모임을 금지한 공직선거법 조항이 위헌이라는 헌법재판소의 판단이 나왔습니다.
이와 함께 선거에 영향을 미치게 하기 위한 현수막이나 광고물 등의 게시 행위를 금지한 조항 등도 헌법 불합치 결정을 했는데 어떤 내용이 있는지 알아봅니다.
헌법재판소가 최근 누구든지 선거기간 중 선거에 영향을 미치게 하기 위해 집회나 모임을 개최할 수 없다는 공직선거법 103조 3항에 대해 재판관 6대3 의견으로 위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해당 조항은 선거기간 중에 선거에 영향을 미치게 하기 위한 일반 유권자의 집회나 모임을 일률적 전면적으로 금지함에 따라 일반 유권자가 받게 되는 집회의 자유, 정치적 표현의 자유에 대한 제한 정도가 매우 중대하여 집회의 자유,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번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에 따라 공직선거법의 해당 조항은 즉시 효력을 잃었습니다. 다만 선거기간 중 선거에 영향을 미치게 하기 위해 지연, 혈연, 학연 등을 기반으로 한 향우회, 종친회, 동창회, 단합대회, 야유회 등을 개최하는 행위는 심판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또 헌법재판소는 선거일 180일 전부터 선거에 영향을 미치게 하기 위한 현수막, 그 밖의 광고물의 게시를 금지하고 처벌하는 공직선거법 90조 1항에 대해서도 재판관 전원일치 의견으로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렸으며 광고, 문서, 도화의 첩부 게시를 금지하고 처벌하는 공직선거법 93조 1항과 어깨띠 등 표시물 사용을 금지한 공직선거법 68조 2항에 대해서도 헌법에 합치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들 조항이 선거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것으로 입법 목적 달성을 위한 적합한 수단에 해당하지만 정치적 표현을 장기간 포괄적으로 금지 처벌하는 등 침해 최소성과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되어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공개 장소에서의 연설 대담 장소 또는 대담 토론회장에서 사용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선거운동을 위해 확성장치를 사용할 수 없도록 한 공직선거법 91조 1항은 헌법에 어긋나지 않는다고 결정했는데, 국민들이 확성장치 사용으로 겪게 되는 소음 피해나 생업지장, 선거 혐오 등을 우려하며 다른 선거운동 방법을 활용할 수 있어 과도한 제한이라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보조금 배분 대상이 되는 중앙당은 당대표 경선 사무 중에서 투표 및 개표에 관한 사무관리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위탁할 수 있습니다.
지난 7월 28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와 최고위원회 예비경선을 위탁 관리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7월 28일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와 최고위원 선출을 위한 예비경선 사무를 위탁받아 관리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와 최고위원 예비경선 위탁관리는 투개표소 설비, 온라인 현장 투표 사무, 투개표 지원 사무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예비경선 투표는 더불어민주당 중앙위원 383명을 대상으로 국회의원 회관 1층 로비에서 온라인 현장 투표로 진행되었으며 개표는 투표 종료 후 곧바로 시스템을 활용해 비공개로 실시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예비경선으로 8명의 당대표 후보자 중 3명을, 17명의 최고위원 후보자 중 8명을 선출했는데 당대표 후보는 중앙위원 투표 70%와 국민 여론조사 30%를, 최고위원은 중앙위원 투표를 100% 반영하는 방식으로 치러졌습니다. 그 결과 당대표 후보자는 강훈식, 박용진, 이재명 후보자가 선출됐고 최고위원 후보자는 고민정, 고영인, 박찬대, 서영교, 송갑석, 윤영찬, 장경태, 정청래 후보자가 선출됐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정당의 당대표 경선은 정당법에 따라 위탁하는 중요한 법정 사무이므로 앞으로도 공정하고 완벽하게 지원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선거연수원은 지난 2005년부터 미래세대 지도자 양성을 위한 선거 교육 프로그램인 미래지도자 열린 캠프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7월 27일과 28일 이틀 동안 선거연수원에서 제17기 미래지도자 열린 캠프가 열렸는데 그 현장 다녀왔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이 7월 27일부터 28일까지 이틀 동안 선거연수원 청사에서 전국고등학교 학교장이 추천한 학생 50명을 대상으로 제17기 미래지도자 열린 캠프를 개최했습니다. 2005년에 시작된 미래지도자 열린 캠프는 지난해까지 모두 1,640여 명의 학생이 참여해왔으며 미래세대 지도자 양성을 위한 대표적인 선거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제17기 미래지도자 열린 캠프는 최근 정치관계법 개정으로 선거권과 피선거권 연령이 하향되고 청소년의 정치 참여 기회가 확대되는 등 사회 변화에 맞춰 청소년이 정치 주체로서 올바른 리더십을 함양할 수 있도록 마련된 자리이며 선거제도 안내와 선거 보드게임 체험 등 선거와 정치 중심의 연수로 진행됐습니다. 선거연수원 관계자는 이번 캠프는 신청기간 종료 전에 선착순 마감돼 선거와 정치에 대한 청소년의 높은 관심과 열정을 알 수 있었던 만큼 참여 학생들이 안심하고 캠프에 참여할 수 있도록 방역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준비했다고 전했습니다.
공무원은 온, 오프라인 등 방법 여하를 불문하고 선거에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하거나 선거운동을 할 수 없지만 지난 6월 실시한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SNS를 이용한 공무원의 선거법 위반 사례가 다수 발생했습니다.
이에 선거관리위원회는 공무원의 SNS 활동 관련 위법 행위에 대한 예방과 단속 활동에 나섰습니다. 관련 내용 알아봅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제8회 전국동시 지방선거에서 공무원이 SNS 활동 중 선거법을 위반하는 사례가 다수 발생하여 해당 기관의 관련 규정 등을 안내하고 단속 활동에 나섰습니다. 주요 위반 사례로는 소속 공무원이 자신의 SNS를 활용해 지방자치단체장이나 교육감의 업적을 홍보하는 게시글을 작성하거나 공무원이 후보자의 선거운동 게시글에 좋아요를 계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누르는 행위, 지방자치단체장과 홍보정책 보좌관이 공모해 업적 홍보 게시물을 단체장 명의의 카카오톡 채널 메시지로 전송하고 페이스북에 게시한 행위와 지방자치단체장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업적 홍보글을 게시한 행위 등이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공무원의 SNS 활동과 관련해 선거법 규정을 몰라 불이익을 당하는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련 규정 등을 안내하는 한편 지방자치단체 홈페이지나 공무원의 SNS 등에 선거법 위반 게시물이 확인될 경우 엄중하게 조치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일상에서 선거나 정치, 민주주의와 관련된 단어를 자주 듣고 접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그 단어의 의미나 내용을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계신가요? 선거 키워드 시간에는 선거, 정치, 민주주의와 관련된 단어를 자세히 설명해 드립니다. 김진 아나운서, 오늘의 키워드는 뭔가요?
네, 지난 시간 정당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 정당에 대해 보다 깊이 탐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는 양당제와 다당제입니다.
양당제와 다당제, 이건 제가 좀 압니다. 양당제는 두 개의 주요 정당이 경쟁하는 체제이고 다당제는 세 개 이상의 정당이 경쟁하는 체제를 말하는 거죠.
네, 제대로 알고 계시네요. 대의민주주의에서 정당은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 정당이 한 개만 존재한다면 모든 결정이 한쪽으로 치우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민주주의를 기반으로 한 나라들은 두 개 이상의 정당이 존재하고 이 정당이 민주주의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네, 진정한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최소 두 개 이상의 정당이 서로 견제하며 발전해야 하는 거군요. 그럼 먼저 양당제부터 알아볼까요?
네, 양당제는 2대 정당제라고도 불리는데요. 세력이 비슷한 두 개의 정당이 선거를 통해 교대로 집권하는 걸 말합니다. 여러 개의 정당이 존재하지만 실제 정권을 획득하기 위해 경쟁하는 정당은 두 개로 선거에서 많은 표가 나온 당이 집권당이 되고 적은 표가 나온 당은 반대당이 되는 거죠.
네, 양당제 하니까 떠오르는 나라가 있는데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 선거에서 민주당과 공화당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미국은 19세기 중반 이래로 민주당과 공화당, 양대 정당을 중심으로 하는 정당 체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양대 정당은 자본주의 체제 안에서 정당으로서의 동질성을 가지고 있고 국민 대다수는 두 정당에 대한 깊은 신뢰와 믿음에 따라 투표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19세기 중반부터 존재했다면 이 두 정당과 미국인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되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향을 party identification, 그러니까 정당 일체감이라고 하는데 이 특성은 미국 유권자들에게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양당제를 시행하고 있는 또 다른 대표적인 나라는 어디인가요?
네, 최영 아나운서가 미국을 맞췄으니까 이 나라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힌트를 드리자면 지난번에 언급했던 나라이기도 합니다.
네, 저 바로 눈치챘습니다. 너무 강력한 힌트를 주셨는데요. 최초의 근대 정당이 탄생한 나라인 영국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역시 잘 알고 계시네요. 말씀하신 영국도 대표적인 양당제 국가입니다. 19세기 말부터 20세기 초반까지 자유당인 휘그당과 보수당인 토리당 체제를 유지했고 20세기 초반부터는 노동당과 보수당 체제로 변해 현재까지 양당제 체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1970년대 중반 이후 자유당과 같은 제3당에 대한 국민의 지지가 높아지면서 영국 양당제의 변화가 생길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양당제 체제로 대표적인 나라까지 알아봤는데요. 김진 아나운서, 그럼 양당제의 장점은 뭔가요?
네, 이 양당제는 정치행위의 책임 소재가 분명하기 때문에 정당이 책임 정치를 할 수 있고 정권 교체가 평화롭게 이뤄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집권 정당이 장기 집권하거나 강력한 힘을 가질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또 다양한 정치 세력이 나타나기 어려운 구조여서 각 계층의 의사를 제대로 대변하기 쉽지 않다는 단점도 있죠.
네, 이번엔 다당제에 대해 알아보죠. 3개 이상의 정당이 경쟁하는 체제가 다당제죠.
네, 맞습니다. 이 다당제는 3개 이상의 정당이 국가의 권력을 얻기 위해 활동하는 제도입니다. 다당제는 3개 이상의 정당이 경쟁하기 때문에 하나의 정당이 의회 선거에서 과반수 의석을 획득하기 어려운데요. 그래서 가장 많은 의석을 얻은 정당의 주도로 여러 정당이 연합한 연립정부가 구성됩니다. 다당제는 민주주의 역사가 깊은 유럽의 독일이나 프랑스, 이탈리아, 벨기에 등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네, 양당제와 마찬가지로 다당제도 장점과 단점이 확실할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다당제는 여러 이념이나 가치, 이익 단체를 대표하는 다수의 정당이 경쟁하기 때문에 사회의 다양한 요구가 반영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정당이 참여해 국정을 운영하기 때문에 일관성 있는 정책을 이행하기 힘들고 정책 실패에 대한 책임 소재가 불분명해질 수 있다는 단점도 존재합니다.
네, 김진 아나운서, 대의민주주의에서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정당이 꼭 갖춰야 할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이 정당은 대의민주주의에서 국민의 정치적 의사와 국가 권력을 통해 공공성을 지니게 됩니다. 즉, 국정을 운영하는 공적 기능을 수행하게 되는 건데요. 정당이 국민의 정치적 의사를 대변하는 국가 정치 권력의 핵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정당의 조직과 활동은 반드시 민주적이어야 합니다.
네, 오늘은 양당제와 다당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정당은 대의민주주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죠. 양당제나 다당제 등 그 어떤 정당 체제를 운영하더라도 정당이 국민을 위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 존재하는 만큼 정당의 기능과 역할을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진 아나운서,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선거 키워드였습니다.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오는 11월 열리는 2022 대한민국 열린토론대회 논제를 공표했습니다. 대학생부 예선 논제는 정당의 중앙당 소재지를 대한민국 전역으로 확대하여야 한다가, 본선 논제는 국회의원 연임 횟수를 3회로 제한하여야 한다가 선정됐습니다. 고등학생부 예선 논제는 초중등학교 교원의 정당 가입을 허용하여야 한다가, 본선 논제는 교육감 선거 선거권 연령을 16세로 하향하여야 한다가 선정됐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우리나라 선거제도와 민주주의의 역사를 이해하고 선거 절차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견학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견학 프로그램은 선거관리의 주요 사항을 의결하는 위원회의실 방문, 선거관리위원회의 역할, 임무, 선거제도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선거홍보관 체험, 선거 정당 도서자료에 대해 알아볼 수 있는 선거도서관 견학 등으로 진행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견학 프로그램은 10명에서 15명의 초중고등학생과 일반인 등 단체를 대상으로 진행되며 중앙선관위 홈페이지에서 견학 희망일 14일 전까지 예약해야 합니다. 선거연수원은 대한민국의 내일을 열어가는 민주시민 양성을 위한 민주시민 연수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민주시민 연수 신청은 민주주의 선거교실, 새내기 유권자 연수 등 청소년 선거 체험 과정과 대학생 정치참여, 여성 정치참여 연수 등 일반 유권자 과정, 다문화 가족 장애인 유권자를 위한 선거 참여 도움 과정 등으로 진행됩니다. 민주시민 교육을 희망하는 기관이나 단체는 선거연수원 홈페이지에서 11월 30일까지 민주시민 연수 신청을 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연수구에 위치한 소랑공원 작은 도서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수정입니다. 작은 도서관은 이웃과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고 책을 매개체로 해서 이웃과 함께 소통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도서관에도 각자 이제 맡은 역할이 있긴 한데요. 저는 정식 사서는 아니고 활동가로 있다가 이제 그 경험을 바탕으로 여기 작은 도서관에 와서 행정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뭐 대출 반납 서비스도 하고요. 그다음에 이 작은 도서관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행정적인 부분도 필요한데 그 행정적인 부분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도서관이 생겼을 때 여기 원래 우리 운동하던 곳인데 책이 뭐 도서관 연수구에 많은데 굳이 왜 또 생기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도 이제 들어와서 보시고 다양한 책들 그리고 전시를 통해 큐레이팅을 통해서 다양한 볼거리들도 있고 하니까 이런 곳인지 몰랐는데 큰 공공도서관에 갔을 때랑은 좀 다르게 따뜻한 느낌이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이용자분들이 계셨습니다. 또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공원이다 보니까 뛰어놀다가 물 마시러 들어오기도 하고 우리 이제 다음번에는 와서 책도 보자 그러면 그래도 그런 말 기억했다가 와서 마지못해 창가에 앉아 한두 권이라도 <laughs> 보고 그렇게 읽다가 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도서관이랑 독서실을 많이 헷갈려 하시고요. 그리고 도서관을 단순히 공부하는 곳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아직도 있더라고요. 근데 도서관은 와서 본인이 원하는 분야의 책을 다양하게 읽고 또 나와 관심이 있는 사람들을 만나서 함께 동아리 활동도 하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그리고 마을 안에 있다 보니까 마을 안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자리매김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선거는 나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선거가 또 민주주의의 또 기본 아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하면 뿌리를 깊게 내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사람이 꼭 되지 않더라도 자꾸 관심을 가지고 하다 보면, 그리고 모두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언젠가는 그 나무가 커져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그늘 안에서 모두 편하게 지낼 수 있는 하나의 근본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한국선거방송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